오늘 말씀은 스가랴서 십사 장 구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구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천문자리와 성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라. 사람이 그 가운데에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스가랴서의 예언적 메시지 중 네 번째에 해당하며 앞선 부분들과 마찬가지로 여호와의 날, 곧 마지막 날에 일어날 사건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스가랴 선지자는 마지막 날에 온 세상에 임하, 왕으로 임하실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선포하는데요. 이 말씀은 그날에 임할 하나님의 통치와 심판, 회복을 예언하며 우리에게도 믿음의 방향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그날을 기다리며 어떤 믿음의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유일한 통치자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스가랴는 구 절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마침내 완성되는 장면을 묘사합니다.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죠. 그때에는 오직 여호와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인정받으실 거고 오직 그분의 이름만이 섬김과 경배의 대상이 됩니다. 이것은 신명기 육 장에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는 쉐마의 말씀과 맥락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이스라엘 민족뿐만이 아니라 모든 민족이 여호와의 유일성과 절대 주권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뿐이 아니라 온 세상을 향해 선포되고 있습니다. 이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통치가 완전히 이루어지는 마지막 날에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예배할 것이라는 의미인데요. 우리는 세속적인 가치와 죄의 본질이 우선시되는 그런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온 세상의 통치자로 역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날에 온 세상이 하나님의 왕되심을 고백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이루어질 그날을 기대하는 믿음 위에 서야 하는 것이죠. 세상의 질서 위에 계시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신뢰하면서 복음의 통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예비하신 회복과 안식을 기대하며 살아야 합니다. 스가랴는 십 장과, 십 절과 십일 절에서 여호와께서 온 세상의 왕이 되실 때 일어나게 될 지형의 변화를 묘사하는데요. 그날에 북쪽 끝 게바에서부터 남쪽 끝 림몬에 이르기까지 유다 온 땅이 아라바처럼 평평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아라바는 갈릴리 바다 남쪽에서 사해를 지나 아카바만까지 이어지는 평평한 땅을 말하는데요. 게바는 예루살렘 북쪽으로 약 십 킬로미터 지점이고요. 림몬은 예루살렘 남서쪽으로 약 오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베냐민 문에서부터 첫문을 지나 모퉁이 문에 이르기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 왕실의 포도주 틀에 이르기까지 그 자리에 우뚝 솟아 견고히 세워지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예루살렘 주변의 모든 땅들이 평평해지는, 즉 높은 곳도 다 깎아 없어지고 평평해지는 그곳에 예루살렘만이 우뚝 솟게 될 것이다 라는 표현이죠. 베냐민 문에서부터 첫 문자리와 성모퉁이 문까지는 예루살렘 동쪽에서 서쪽까지의 범위를 말하고요. 하나넬 망대에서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는 예루살렘의 북쪽에서 남쪽까지의 범위를 의미합니다.
스가랴는 예루살렘이 높임을 받고 주변 지역은 낮아지며 그 땅에 다시는 저주가 없고 백성이 안전히 살리라고 예언합니다. 이 예언은 메시아 시대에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누리게 될 특별한 위치와 영광을 계시합니다. 즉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예루살렘이 온 세상의 중심이 됨을 상징하는 거죠. 말세의 예루살렘은 이런 지형적인 면에서뿐만이 아니라 인구 구성 면에서도 큰 변화를 보일 것을 스가랴 선지자는 십일 절에서 말합니다. 예루살렘은 다시금 많은 사람으로 붐비게 될 것이라는 거죠. 미래의 예루살렘에 대한 이러한 묘사는 메시아 시대에 나타날 언약 공동체의 풍성함과 놀라운 생명력을 계시합니다. 또한 예루살렘은 더 이상 재앙이 임하지 않는 안전한 도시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묘사는 마지막 때 언약 공동체가 누릴 축복과 안전을 약속합니다. 그 땅에 사는 백성은 선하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기 때문에 걱정과 두려움, 미움과 분열이 아닌 평안과 소망, 사랑과 화합으로 회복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 되게 하시고 회복하신 백성이 그 은혜에 합당하게 살아갈 때 세상 모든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환경은요, 늘 우리를 두렵고 불안하게 하지요. 그러나 성도는 환경의 변화가 아닌 내적인 변화, 즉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로 폭풍과 같은 삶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그날에 우리는 완전한 안식과 기쁨을 누릴 것을 소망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평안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세력에게 임할 심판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은 언약 백성과 이방 민족 사이에 벌어질 마지막 전쟁에 관해 이야기하는데요. 십이 절과 십오 절에 다루는 사건들은 시간상으로 앞에 삼 절이 다루는 사건, 곧 여호와께서 언약 백성과 이방 민족들이 벌이는 전쟁에 개입하신 사건 직후에 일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치기 위해 몰려온 이방 민족들에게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는 거죠. 언약 백성의 대적들은 아직도 두 발로 서 있는 동안 곧 살아있는 상태에서 그들의 살이 썩고 눈동자, 눈구멍 안에서 썩으며 혀가 입안에서 썩는 심판을 겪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묘사한 십이 절은 메시아의 때에 믿음의 사람들을 핍박하는 다양한 세력들이 존재하는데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은 또한 언약 백성들의 대적들, 대적들을 혼란 가운데 빠뜨리실 것이고 그들은 각기 칼을 들고 서로 공격하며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죽이는 자중지란에 빠질 것이라는 예언은 사사시대 기드온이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가 나팔을 불었을 때 여호와께서 미디안 진 가운데 혼란을 일으키시고 미디안 군사들이 서로를 치게 하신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십삼 절에서 스가랴는 여호와께서 당신의 백성을 위해 싸우실 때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울 것이라고 예언하는데요. 이것은 예루살렘 외부 지역에 있는 유다 백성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벌어지는 최후의 전투에 가담하게 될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스가랴는 유다 백성이 결국 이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 결과 사방에서 몰려온 이방 민족들의 재물, 엄청난 양의 금과 은, 그리고 의복이 전리품으로 하나님의 백성에게 돌아갈 것이라고 선언하지요. 이 구절이 묘사하고 있는 상황은 일 절과 이 절이 묘사하는 상황, 곧 이방 민족들이 예루살렘의 귀중한 것들을 약탈하는 상황을 정반대로 뒤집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전쟁에 개입하시자 약탈하던 자와 약탈당하던 자의 위치가 완전히 뒤바뀐 것이죠. 마지막 때에 회복된 언약 공동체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적대적인 세력의 강한 공격을 받을 것이 있지만 하나님의 임재 아래 전체가 연합하여 거룩한 싸움을 치를 것이고 넉넉한 승리를 거두고 풍성함을 누릴 것이라는 거죠. 마지막 십오 절은 하나님이 언약 백성을 위해 싸우시는 전쟁에서 주의 백성이 큰 승리를 거둘 것을 다시 한번 예언합니다. 스가랴는 여호와께서 전쟁에 개입하시는 그날에 언약 백성의 대적들뿐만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한 말과 노새, 낙타와 마귀, 나귀 등 모든 짐승, 곧 그들의 전쟁 자원 전체에도 동일한 재앙이 임할 것이라고 예언하죠. 이 구절의 예언은 유다의 대적들에 대한 철저한 심판이 임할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십이 절부터 십오 절 사이의 말씀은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대적한 열방을 심판하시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내리신 전염병과 혼란으로 멸망하고 서로를 죽이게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거룩과 공의가 실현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스른 악에 대한 정당한 결과이지요. 특히 십사 절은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 사방에 있는 유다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라고 말씀하는데, 이것은 유다가 하나님의 공의로 회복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살리는 능력이 됩니다. 우리는 마지막 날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을 소망해야 합니다. 온 세상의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날, 성도의 승리가 확정되는 그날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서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우리를 불안하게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불의와 거짓이 만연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진리를 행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오고 있음을 전해야 합니다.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통치와 선하심을 경험하며 또 그것을 전하는 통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들은 참으로 불안하고 염려와 근심이 있다지만은 장차 오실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모든 것들이 해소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승리와 회복과 평안을 기대하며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 이미 우리 삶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로 누리며 살아가는 은혜가 오늘 하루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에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바라며 무릎 꿇어 기도하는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특별히 일용할 양식과 필요를 위하여 구하는 기도에 즉각적으로 응답하여 주시고 그 증거들을 우리의 삶에 두시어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담대한 믿음의 간증과 삶의 증거들을 가지고 용기 내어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